산타모니카 주차. 오늘도 또
게임의
쫄? 극! 극!
그, 그
극! 오늘의 하늘입니다. 지금 어디 가시나요?
송년회 파티를 하는데 산타모니카 피어로 가고 있습니다.
드링크랑 디너도 줘가지고 기회를 놓치면 <laughs> 기회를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노을 시간에 맞춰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따란. 산타모니카 주차 꿀팁.
Public parking 찾아보면은 two hour free인 데가 많이 있어요. 가까운 곳에 있는 public parking 찾아가지고 하시면 좋은데 조금 멀고 약간 시간 압박이 있다는 거.
좀 멀어. 피어에서
피어에서는 멀어.
멀어.
피어 가려면 그냥 유료하세요.
<laughs> 뭐야? 꿀팁 없음.
피어 가려면
산타모니카에 도착했습니다. <gasps> 하늘 너무 예쁜데?
우와,
오늘도 너무 예쁜 엘에이의 하늘. 와,
이쪽으로 걸어오시지 왜?
저런 남들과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어.
어, 차가 비켜주는 게 맞아. 바다가 안 보인다. 당 떨어지니까 초콜릿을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뭐지? 무슨 맛이지 이거? 나 다 먹어도 돼?
음,
장애인도 올 수 있고 휠체어 장애인도 올 수 있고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저런 보드 타는 사람도 엄청 많아.
음, 유모차도. 그냥 미국의 이런 점이 좋아. 아는 척하지 마. 혼자 온 여자 컨셉.
Come up where you can see, the closer you watch, the less you'll see. Three cups, three balls, it gets better. I only do.
시행사고 없이.
들었어. 그러네.
떴어요. 어, 맥주랑 와인이네.
그러니까.
별거 아닌 줄 알았거든? 별거 아닌 줄 알았 진짜 무서워.
무서워? 근데 엄청 짧아.
진짜 무서워. 아, 근데 진짜 무서워.
진짜?
야, 이거 타볼까? 롤러코스터?
갑자기 자신 없었어? 잘 가. <laughs> 갑자기 한 번 더 탐. 안 내려줘. 아, 진짜? 그래서?
어, 나 혼자 내리겠다는 말을 할, 영어로 할 줄 몰라가지고.
<laughs> West Coaster가 이십 달러.
오, 비싼 거네.
그리고 Sea Dragon twelve. 다른 사람들은 안 춥나?
Wow! 게임에 은근히 소질이 있어 버렸어.
어, 진짜 짜증나. <laughs> 진짜 못함. 어, 왜 이렇게 못해?
아니, 나쁘지 않게 던졌는데 운이 나, 운이 안, 안 좋아.
아니야, 여보, 나빴어. 내가 던졌으면 나 다 맞췄어.
돈 주고 해볼래?
<laughs> 쫄? 극, 극, 극.
긁혔어. 아, 그만 치고.
두 개?
한 개.
Hi.
어머. Thank you.
<laughs>
음, 꽤 맛있는데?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아, 아, 왜 이래.
재밌어 보이는데? 하자.
<laughs> 귀여운데?
<laughs> 엄청 알차게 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음.
너무 추워서 와인 반 잔 먹었나?
실제로 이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근데 한국에서는 애플맵을 쓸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
한국에서는 애플맵, 구글맵 이런 거 없으니까.